오! 무려 이만 원이나 이렇게 차이가 나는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굉장히 보험료가 싸져요. 정말. 안녕하세요. 습관재테크 가심비옹입니다. 요즘 가장 핫한 키워드 중에 하나가 바로 긴급재난지원금인데요. 이걸 주는 기준이 바로 건강보험료라고 해요. 우리가 매달 내는 건강보험료 낮출 방법 없을까요? 있습니다. 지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처음 나오는 정책이다 보니까 굉장히 기준이 조금 모호했어요. 그러다가 이제 건강보험료를 기준으로 손쉽게 알아볼 수가 있는데요. 우선 직장가입자는 팔만 팔천 원 미만, 그리고 지역가입자는 육만 삼천 원 미만이면은 신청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물론 각 지역마다 조금 다르긴 해요. 제가 말씀드리는 건 서울시 기준으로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럼 건강보험료 과연 어떻게 하면 낮출 수 있을까요? 우선 건강보험료가 어떻게 나눠져 있는지부터 알면 좋겠죠. 건강보험료는 이렇게 두 가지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 바로 직장가입자, 지역가입자로 나눌 수가 있는데요. 직장가입자는 말 그대로 회사에 다니시는, 하지만 사 대 보험이 가입되어 있는 회사에 다니시는 분들이나 아니면 사업자를 운영하시는 분들 중에서도 직원을 두고 계시는 분들은 이제 직장가입자로 가입이 되는 거고요. 그리고 지역가입자는 그 외의 분들을 다 지역가입자로 가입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두 분류는 보험료를 부과하는 방식도 조금 다릅니다. 우선 직장가입자는 급여 명세표에 있는 월급을 기준으로 건강보험료를 부과하고 있고요. 지역가입자는 조금 기준들이 굉장히 많이 있어요. 뭐 내가 지금 벌어들이는 소득이 연금소득인지 사업소득인지, 아니면은 재산이나 차 같은 경우에도 내가 지금 몇 년째 탔는지 이런 거에 따라서 조금 점수를 매기는 방식이 다르기 때문에 어, 궁금하신 분들은 건강보험공단 사이트에 들어가시면 자세하게 알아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건강보험료 줄이는 방법, 직장가입자부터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직장가입자는 내가 할 수 있는 할인 혜택이 별로 없습니다. 현재로도 회사와 개인 오 대 오, 오십 퍼센트의 할인을 받고 있기 때문에 추가적으로 뭐 월 납부 보험료를 조금 조정하는 것은 어렵고요. 하지만 그 외 혜택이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임의 계속 가입 신청입니다. 이 제도는 우선 직장을 다니다가 퇴사했을 경우에 갑자기 늘어난 보험료를 감당하기가 힘들 수가 있겠죠. 그래서 내가 내던 보험료 그대로 삼 년 동안 낼 수 있게 해주는 그런 제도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거는 퇴사하고 나서 이 개월 안에, 퇴사하고 나서 이 개월 안에 신청을 해야 되기 때문에 퇴사할 예정이거나 퇴사하신 분들이면은 빨리 신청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휴직자 경감이라고 해서 내가 회사를 다니지 않고 쉬고 있을 때에는 어, 그게 신고가 들어가겠죠. 그럴 때에는 내가 보험료가 조금 더 적게 나오는 그런 혜택이 있습니다. 자, 이어서 지역가입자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내 가족이 직장가입자가 있다면 그 밑에 피부양자로 들어가는 게 가장 좋습니다. 예를 들어서 아빠, 엄마, 아니면 직계 존속이 지금 직장가입자로 등록이 되어 있다면 그 밑에 피부양자로 들어가게 되면은 보험료를 내지 않습니다. 네, 그게 가장 큰 혜택이고요. 그런데 이 피부양자로 들어가는 기준들이 조금 애매하기 때문에 우선 신청을 해놓고 안 될 수 있어요. 그리고 된다고 해도 매 달마다 건강보험공단에서 이 소득이라던가 아니면 나이 이런 것들로 자를 수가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은 가장 좋긴 하지만 안 될 수도 있어요. 그리고 두 번째, 요건 자취하시는 분들이 특히 좋아하는 건데요. 어, 전월세를 조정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매달 보험공단에서 이제 내 보험료의 점수가 어떻게 부과됐는지 나오잖아요. 이때 재산 파트를 보시면은 내가 가지고 있는 뭐 전월세가 지금 얼마에 잡혀 있는지, 그 외에 뭐 땅이라던가 이런 재산들이 얼마에 잡혀 있는지 총 소득 점수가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전월세 같은 경우에는 지금 사이트에 들어가셔도 모의로 계산을 해 보실 수가 있어요. 우선 제가 오천에 삼십 그리고 일억에 이십 요 두 가지를 비교해 보도록 할게요. 이건 실제로 제가 저번에 살았던 집이 이렇게 해서 제가 보험료 경감을 받았습니다.
인터넷에서 건강보험공단을 검색해 줍니다. 어, 위쪽에 제도 소개라고 보이시죠? 여기에서 건강보험의 안내 들어가시면 되고요. 두 번째 보험료 보이시죠? 여기에서 사 대 보험료 계산을 눌러주시면 됩니다. 현재 나의 건강보험료도 확인할 수 있고, 그리고 건강보험료 모의 계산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지역보험료, 직장보험료가 있는데 저희는 지역보험료로 들어가서 우선 국적을 선택해 주시고요. 제가 처음에 오천에 삼십만 원이었으니까 먼저 계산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만 구천육백오십 원이 나와요. 음, 지금 계산하는 건 말 그대로 재산에 대해서 그리고 이 전월세에 대해서만 계산을 한 거라서 다른 소득 점수나 다른 재산 점수가 들어가면 이것보다는 많겠죠. 어쨌든 대략 이만 구천육백오십 원이 나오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때 평균가 일억에 이십만 원으로 했을 때에는 건강보험료가 오만 이천삼백이십 원, 약 이만 원 정도 차이가 나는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오! 무려 이만 원이나 이렇게 차이가 나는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제가 그때 냈던 보험료가 한 육만 원 정도가 됐었는데 한 삼만 오천 원 정도로 조정을 받았고, 그리고 기존에 냈었던 보험료는 다시 또 환급을 받았습니다.
내가 지금 내고 있는 전월세가 평균보다 높더라도 그 두 개 중에 낮은 걸 기준으로 해서 보험료를 부과하기 때문에 이건 꼭 확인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현재 전세로 살고 있으신 분들도 전세는 보통 이 년 단위로 재계약을 하면서 금액이 올라가잖아요. 그래서 건강보험공단에서도 그걸 염두에서 건강보험료를 올리고 있어요. 그래서 전세금이 오르지 않았을 때에도 이 년에 한 번씩 건강보험공단 전화해서 이 조정 신청을 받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 어, 요건 프리랜서나 아니면 퇴직하시는 분들에게 조금 팁이 될 것 같아요. 해촉증명서라고 들어보셨나요? 음, 프리랜서 분들은 많은 회사와 이렇게 일을 하잖아요. 그러다 보면, 어, 예를 들어서 A라는 회사와 일을 했었는데 지금은 B라는 회사랑만 일을 하고 있다. 하지만 A라는 회사에 내가 등록이 되어 있기 때문에 세무서에는 그게 잡힐 수가 있어요. 그래서 A라는 회사와는 지금 일을 안 하고 있다는 걸 확인시켜주는 해촉증명서를 떼서 건강보험공단에 제출을 하시면 되고요. 퇴직하신 분들도 물론 회사에서 퇴직 처리가 됐을 수도 있지만 안 됐을 수도 있기 때문에 이제 퇴직증명서를 내게 되면 보험료 조정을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지역가입자는 세 가지 정도로 요약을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 네, 이렇게 할인을 받을 수 있는 게 뭐 크다면 크고 당연히 작다면 작은 돈이긴 하지만 건강보험료는 매달 내는 거잖아요. 뭐 예를 들어서 내가 한 달에 이만 원만 세이브한다고 쳐도 일 년이면 이십사만 원이고 이 년이면 사십팔만 원입니다. 사십팔만 원이면 또 다른 뭐 저축을 한다거나 좋은 곳에 쓸 수 있겠죠. 이렇게 아낄 수 있는 돈은 아껴서 어, 빨리빨리 목돈을 만드는 게 중요하겠죠. 네, 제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저를 다음에도 보고 싶다면 구독, 오늘 내용이 좋았다면 좋아요, 하고 싶은 말 있다면 댓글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습관재테크 가심비용이었습니다. 안녕!